전술핵과 전략핵은 핵무기의 사용 목적, 범위 및 위력에 따라 구분됩니다. 전술핵, 목적 전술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예 전장에서의 특정 지역 점령, 적군의 군사기지 파괴, 위력 상대적으로 작은 폭발력 수 킬로톤 단위, 전통적인 전쟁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설계된 예 특정 군사 시설, 전투 부대 또는 전장에서의 제한된 지역 파괴, 운반 수단 단거리 미사일, 폭격기, 포탄 또는 전술 항공기, 사용 범위 전장에서의 국지적 지역적 사용, 특징 전면전을 초래하지 않도록 제한적인 사용을 염두에 둠. 전략핵, 목적, 국가 차원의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예 적국의 대규모 인프라, 도시 또는 전쟁 수행 능력을 완전히 파괴, 위력 매우 큰 폭발력 수십에서 수백 킬로톤 이상, 대량 파괴를 통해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능력, 운반 수단 대륙간 탄도 미사일 icbm, 전략폭격기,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사용 범위 전세계적 대규모 파괴와 억제, 특징, 보복 또는 억제용으로 설계됨. 전술핵 미군의 B 육십일, 전략핵 러시아의 에스에스 십팔 사탄 미사일 위력 약 이십 메가톤. 현대적 관점, 전술핵은 국지적 충돌에서 사용 가능성을 두고 논의되며 전략핵은 상호 확산 파괴 엠에이디를 통해 핵전쟁 억제를 목표로 합니다. 끝.